자취를 시작했습니다. 자취의 뜻은 손수 밥을 지어 먹는 거라고 합니다. 저는 손수 밥을 지어 먹는 것이 로망이었던 걸까요? 나와보니 손수 밥을 지어 먹는 것은 어렵습니다. 사실 로망은 원하는 색깔로 자유롭게 칠하는 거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원하는 색깔로 집을 칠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는 마음대로 칠할 권한이 없죠. 망했다. 이전까지는 말이죠.